오늘 상한가에 도착한 한농화성입니다. 지금 전 저점이 지난 9,680원이 지난 1월 3일에 갔던 저점입니다. 그 저점을 청산 가격, 손절 가격으로 잡고 27일부터 감시가 들어간 한농화성입니다. 지금 하락 중이었기 때문에 역배열로 지금 이렇게 두 개 추세선을 그어놨습니다. 근데 아마 이 부분이 먼저 될 것 같죠? 이게 먼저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 최저점이 27일에 최저점이 10,150원, 10,150원, 10시 부근에 10,150원이 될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아마 여기가 최저점인가요? 10,150원. 저항선 돌파 후는 결국 여기가 지금 저항으로 되겠고, 여기가 2번이 되겠습니다. 네, 요 정도 올라왔으니 매수가 시작되는 걸로. 그리고 추세선, 길게 이어진 추세선을 더 연장해서 이게 돌파되는지를 보겠습니다. 이게 돌파가 되고 나면 추가 매수를 진행합니다. 그때의 지금 저점은 여기로 봐야 되겠죠?
다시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제일 아래에 있는 노란 선이 지금 현재로서는 최저점입니다. 이 돌파가 됐는데 여기서 매수가 됐어야 되는 거죠. 매수가 된 걸로 지금, 그리고 그 이후에는 매수할 수가 없었다. 오히려 매도가 되고 있었다. 당일에 11,900원을 이탈하지 않아 이거는 이제 상승으로 봤죠. 보고 있죠. 한농화성의 첫 상한가, 한 번 상한가는 별 매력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탈로 보이죠. 다시 올라갈 듯 하면 매수. <clears throat> 그런데 또 이 라인을 13,200원, 이 라인을 저항으로 보고 돌파할 때 툭 툭 던집니다. 네.
저기도 이탈로 보고 13,500원을 깨면 청산하는 것으로 상한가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길게 한번 보면은 지금 현재 16,120원 저 위에 있군요. 60일선 60분 봉으로 지금 제가 보기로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최저점이 여기입니다. 11,500원, 18,000원이 18,000원이 강력한 저항이 있네요. 18,000원 저항을 넘어가면은 26,000원까지.
8,000원까지. 그리고 지지를 11,200원, 11,200원, 지지를 11,200원, 11,000 지지를, 네, 여기를 지지로 보면 되겠네요.